자, 보시면 지금 스트레치 코드 이용해 갖고 체결을 했고요. 스트레치 코드 이용해서 제일 뒷단에다가 지금 맞췄습니다. 제일, 제일 뒷단에다 맞췄고요. 확실히 이렇게 옆으로 보시면은 텐트가 안쪽으로, 프레임 안쪽으로 들어오기 때문에 공간이 남습니다. 공간 남고요. 일단 텐트바 없이 충분히 설치할 수 있습니다. 제가 볼 땐 텐트바 없이 그냥 설치해도 뭐 아무런 이상이 없습니다. 스트레치 코드 있으면은 설치한 데는 이상은 없습니다. 자, 이렇게. 그리고 생각보다 지금 공간이 많이 남아요. 지금 이쪽에 지금 충분히 잘 당겨서 설치를 했는데 지금 제 거 텐트가 이천에 천팔백이거든요. 확실히 지금 바깥쪽으로 공간이 많이 남는 거 보실 수 있어요. 자, 그리고 뒤에도 사실 공간이 이 정도 남습니다. 완전히 이제 뒤로 뺀 게 아니라서 뒤로 더 빼면은 텐트바가 있어야 돼요. 뒤로 더 빼면 텐트바가 있어야 되고, 자, 옆으로 지금 공간 충분히 많이 남습니다. 그리고 앞에 공간, 네, 요 정도로 공간 나오는 거 확인하시면 될 것 같고요. 자, 보시면은 가장 걱정하는 부분이 이제 이 프라이 덮었을 때 충분합니다. 충분히 좌대 프레임을 덮습니다. 그러니까 걱정 안 하셔도 될 것 같아요. 저도 이게 제일 걱정했는데 지금 이천에 천팔백 텐트인데 충분합니다. 충분히 나옵니다. 이렇게 보시면은 충분히 지금 프레임을 덮어요. 걱정 안 하셔도 될 것 같아요. 그러니까 그만큼 여기 공간이, 안에 공간이 뜰 수밖에 없어요. 안에 공간이 뜰 수밖에 없어서 그 부분이 장점이 될 수 있고 단점이 될 수 있는데, 일단은 보시면은 완전히 지금 좌대, 좌대 프레임을 다 덮을 수 있을 정도로 충분합니다. 네, 지금 요 코드는 아직 이렇게 결합은 안 했는데요. 이렇게 하시면은 좌대 충분히 덮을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생각보다 지금 후라이의 이 지금 끝단이 길어요. 그래서 좌대를 덮는 데는 큰 문제가 없습니다.
그래서 어, 이천이백의 선택이 저는 딱이라고 봅니다. 이게 후라이가 좌대 프레임을 못 덮으면 좀 걱정이 되긴 했는데 딱 덮어요. 네, 덮습니다. 충분합니다. 문제 안 됩니다. 요 공간이 많이 떠요. 보시면은 이렇게 보시면은 바깥쪽으로 하기 때문에 공간이 더 뜨기 때문에 이게 뭐 어떻게 보면은 이제 결로를 더 통풍이 되기 때문에 장점이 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어쨌든 제가 지금 제일 뒤로 뒤에다가 이렇게 설치를 했는데 이 길이가 충분합니다. 자, 길이는 충분합니다. 그래서 큰 문제 없을 것 같아요. 네.